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그곳에 오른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그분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 가운데에 서라 하고 이르셨다. 그가 일어나 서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묻겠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러고 나서 그들을 모두 둘러보시고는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그렇게 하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그들은 골이 잔뜩 나서 예수님을 어떻게 할까 서로 의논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복음의 말씀이 어쩌면 오늘 복음의 주제가 뭔가 하면은 여러분들이 문득 떠오르는 것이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치유하신 예수님, 이렇게도 제목을 붙일 수 있겠죠, 그죠? 그러나 오늘 이 루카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이렇게 치유해 주시지만 그 과정 속에 여러 가지 배경이 있죠, 그죠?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가서 복음을 이렇게 전하셨는데 우리가 이 사복음서, 예수님의 행적을 적은 이 복음서를 우리는 그냥 글자 그대로, 그 장면 그대로 이해하면은 10분 이해를 못하는 부분도 있어요. 왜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 중에 보면은 바리사이들 율법학자들이 왜 예수님을 쫓아다닐까? 또 그리고 왜 예수님은 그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을 이렇게 불행하여라 그러면서 왜 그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실까? 여러분들 중에도 어떻게 보면 성경 공부에 또 어떤 지식적인 부분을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냥 우리는 표면적으로 이 성경 말씀 보면 어떤 바리사이들이 어떤 나쁜 사람처럼 이렇게 여겨져요. 근데 우리가 시대적인 배경이나 이런 걸 보면은 그 말 그대로 바리사이, 분리된 자, 경건한 자라는 그 하시딤에서 유래된 그 부류의 그 사람들은 그 말 그대로 겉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히 지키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자신들은 그 경건함으로 응답드리는 거룩한 자들이라고 자기들은 자처하면서 살아갔던 부류 중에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왜 예수님이 바리사이에게 계속 그렇게 질책하시고 또 바리사이들은 오늘 뭐라고 하는 거예요? 손이 오그라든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어떤 사건의 중심에 있기는 있지만 그 어떤 배경에는 오늘도 그 안식일이라는 그 날 바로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그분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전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래서 그 다른 복음서에는 이 똑같은 이 배경에 그 율법학자 바리사이들의 그 마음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시면서 뭘 띄셨다고 그랬어요? 노기를 띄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손을 뻗쳐라 하면서 이렇게 치유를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그들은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 고발당할 그것을 뭐예요? 그대로 행하시죠. 어떻게 보면은 왜 이런 긴장관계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가? 우리는 그냥 이렇게 보면서 아, 왜 그 율법학자 바리사이들은 이럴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성경 전체의 어떤 이렇게 view를 우리가 가지다 보면은 이 사복음서, 그러니까 우리가 신약 성경의 어떤 저술의 연대의 길을 보면은 먼저 바오로 사도가 전도 여행을 하면서 서간을 적었던 그것이 AD 47에서 57년경 10년에 걸쳐서 그 편지의 그 내용들이 그 각 공동체에 이렇게 전달이 됐다면, 그 이후에 바로 네로의 박해가 시작되면서 64년 그 전후로 해서 이제는 뭡니까? 분명히 이미 그 기원 후 예수님께서 AD 30년경 좀 전후로 해서 예수님은 이 생에서의 공생애를 끝내시고 이제 하늘을 올라가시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됐는데, 여러분들이 테살로니카 1, 2서에서도 나오듯이 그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수님도 내가 가서 곧 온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초대교회의 사람들이 이제 술렁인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음서의 어떤 저술의 의도도 재림이 임박했는데 왜 예수님이 오시지 않는가? 그러면서 다시금 예수님의 생애, 예수님의 말씀을 어떤 원천을 찾아서 그거를 편집해서 그 각자의 구독청에 그 복음서를 써서 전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공관복음도 보면은 마르코 복음은 로마에 있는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마태복음은 뭐예요? 유태인들을 위해서, 또 루카 복음서도 이방인들을 위해서 그들이 주 독자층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공관복음도 같은 내용이라도 그 대상이 유대인이냐 또 이방인이냐에 따라서 같은 사건도 다르다기보다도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편집해서 이 성서를 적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 보면 그냥 글자 그대로만 이렇게 볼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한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또 그리고 우리가 구약에 보면은 구약 성경 그 마지막에 마카베오 그 상하근이 나오죠. 그 마카베오 상하근의 그 배경이 어떻는지, 그리고 왜 이 바리사이들이, 사두가이파들이, 에세네파들이 왜 생겨났는지, 이런 그 성립의 어떤 그 과정을 모르면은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 때 왜 그렇게 하시는지 그냥 이해가 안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 분리된 자라고 하는 이 바리사이들은 그 말 그대로 민중 속에 파고들어서 율법을 철저히 지키며 또 조상들의 전통을 또 내세를 믿었던 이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마카베오 항쟁을 통해서 그들이 하스몬 왕가를 구축하고 나서 그 이후로 바리사이 또 사두가이파들이 어떤 정치적인 세력과 여러 가지 어떤 연관관계 속에서 그러한 부류들이 이렇게 생겨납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사두가이, 바리사이 이 둘은 계속 적대관계예요. 근데 우리가 쉽게 사두가이는 그들이 활동 분야는 성전 주변이었어요. 그러나 바리사이들은 민중 속으로 들어가서 이 율법을 가르치기도 하고 율법을 실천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두가이들은 어떤 귀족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바로 그 하스몬 왕가의 그 이어지는 그 역사 속에서 그 사두가이들 안에서 바로 대사제들이 선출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바리사이들은 민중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때 당시에 자신들은 유대인들의 어떤 선민사상, 하나님으로부터 자신들은 계약을 맺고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려고 처음에는 좋은 의도로 이런 부류가 됐지만 어떤 긴장관계, 적대관계가 되다 보니까 자기들만의 어떤 아성을 쌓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도 주변에 보면은 어떤 정치 세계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보면은 진보, 보수 이런 그 성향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두가이들이 진보 성향을 지녔다면 바리사이들은 보수적인 차원의, 그들은 철저하게 율법을 그 모세오경으로부터 온 그 율법을 어떻게든지 지키려고, 이걸 통해서 자신들은 경건함을 드러내려고 그렇게 자신의 삶을 규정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시대에 이르면서 어쩌면 그 아성이 이제 굳을 대로 굳어져서 어떤 타협도 없이 자기들의 틀 속에 갇혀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리사이들이 왜 예수님을 따라다녔는가? 첫 번째는 이들이 민중 속에서 활동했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 군중을 모아놓고 말씀하시고, 이거는 어떤 면에서 성향적으로 어떤 사두가이 파에 해당되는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자기들이 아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이유가 혹시 우리 성향에 맞는, 우리가 기다리는, 그러나 이 기다린다는 것이 하나님이 보내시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이 메시아는 하나님 뜻을 이루는 사람이지 어떤 부류의 사람들의 그 충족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온 메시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바리사이들이 처음에는 호기심 반 해서 여러분들도 그 바리사이 중에 한 사람이, 최고의의 한 사람이 니고데모가 첫 번째 그 예루살렘에 갔다가 표징과 이적을 일으키자 밤에 예수님께 온 이야기가 요한복음 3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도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을 알고 싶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못 알아듣죠. 영과 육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성령과 물로 다시 태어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그들은 율법은 철저하게 지켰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못 알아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중요한 것은 그들이 예수님이 자신들이 고대하던 메시아 이전에 이 사두가이파나 이 바리사이파들은 그때 당시에 유대의 그 민중들로부터 어떤 호응을 받고 자기들이 그들에게 인정받는 것을 또한 목표로 하고 살아갔어요. 그러니까 사두가이들은 사두가이대로, 바리사이들은 바리사이대로 그 대중의 인기를 얻으려고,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어떤 정치판하고 비슷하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메시아라는 어떤 본질을 떠나서 자신들의 어떤 그 틀 속에서 그 예수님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들의 어떤 신조는 뭡니까? 하나님하고의 관계 속에서 율법이 절대적이었죠. 근데 예수님은 그 율법을 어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서서히 뭡니까? 이 예수님은 자신들의 취향에 맞지 않다는 것을 하나하나씩 이제 뭡니까? 그 근거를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특히 우리가 이 성경에 보면 안식일에 해당해서, 그래서 보통 이 사두가이들은 성전에서 봉사했다면은 이 민중 속에 들어간 이 바리사이들은 회당 주변으로 이 율법을 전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당의 안식일에 예수님 나타나면 그 자리에 꼭 바리사이들이나 율법학자들이 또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어떤 면에서 대중 속에서 경건한 자로서 예수님께서도 그들의 복장이나 그들의 어떤 삶, 그리고 그들의 말은 지키라고 그러죠. 그러나 그들의 마음 속에는 해칠한 무덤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살아가면서 제가 그전에도 강론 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그 계약을 맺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명을 주고 율법을 주신 것은 그것을 지키라고 해서 준 대상의 법이 아니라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그 은총을 받았으니까 너희 삶을 통해서 이거는 지킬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의 은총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자신이 바리사이 율법학자는 아니더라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기도 바리사이적인 어떤 성향이 있다는 것은 어떻게 자신이 판단할 수 있냐면은, 여러분들 그래요. 왜 계명을 지키십니까? 그럴 때 자기에게 자문을 하면 먼저, 아니 내가 뭐 가톨릭에 입교해서 신자가 되었으니까. 이것은 어떤 면에서 아직까지 그 계명을 지킨다는 것이 대상으로서 내가 지금 가톨릭 신자니까 계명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우리 사고가 돌아간다면 아직까지 뭡니까? 자신의 존재감을 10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께서도 하늘이 열리면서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하셨잖아요. 우리 각자도 내가 뭐 잘나서 세례를 받고 천주교인이 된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자비로 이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그럴 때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느님 자녀 그냥 명칭만 주어진 게 아니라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는 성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미 은총을 불어넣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 자녀답게 산다는 것이 법을 지킴으로써 내가 하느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이 그것을 이미 이행할 수 있는, 지킬 수 있는 은총을 우리에게 부어주셨고, 우리 삶을 통해서 하느님과의 관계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한다면 그 계명은 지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그 지킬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이미 주셨기 때문에. 이것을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고해성사를 이렇게 집전하다 보면은 고백하는 사람들 중에 이렇게 들어보면은, 아, 이 사람이 아직까지 바리사이적인 그 법 해석을 하고 있구나. 어쩔 수 없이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 미사도 뭐예요? 아, 내가 신자만 아니었으면 그냥 뭐 편안하게 주일 지낼 건데 뭐 신자 되고 나니까 뭐 주일 할 수도 없고 뭘 계획도 잡지 못하고 매일 주일 미사 가야 되는데, 이건 아직까지 뭡니까? 자기 존재감을 아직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 자녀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바리사이 중에 바리사이였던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또 선택하시죠. 바로 누굽니까? 오늘 일독서를 또 그 편지를 적은 바오로 사도예요. 근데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사도행전 9장에 그 다마스크로 가는 그 말을 타고 가던 그 사울이란 청년을 빛으로 그 말에서 떨어졌을 때 당신은 누굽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 뭐라고 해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박해하는 예수다고 했어요.
가말리엘 밑에서 어릴 때부터 철저한 그 바리사이적인 교육을 받고 자기 딴에는 이상한 종파가 생겼다고 해서 자신의 유대교에 철저한 삶을 어릴 때부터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붙잡으러 다마스커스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거죠. 근데 예수님은 당신을 어떻게, 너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랬어요. 박해하는 예수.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겉으로는 예수님을 따른다 그러면서 내 자신의 아성에 갇혀서 내 어떤 그 시각으로만 본다면은 또 다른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박해하고 예수님을 욕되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겉으로 형식적으로만 뭘 지키고 뭘 이행한다고 해서 예수님은 그들의 삶, 외형적인 껍데기의 삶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구약의 성부 아버지의 그 말씀을 분명히 하나님은 그 때에 맞춰서 당신의 그 도구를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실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의미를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해? 그것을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그 전에 잘못된 그 아성과 그 시각을 어떻게 철저하게 정면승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어요? 십자가의 죽음까지 이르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종교라는 것이 우리가 역사를 보면 얼마나 이 세상적인 권력과 이렇게 결탁이 되어서 교회 안에서도 부패의 어떤 그런 역사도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현세를 살면서도 오늘 콜로세스에 그 바오로 사도가 콜로소인들에게 보낸 편지에 보면은 하나님의 신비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신비가 무슨 이적을 일으키고 기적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신비는 그리스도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신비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주셨지만 나는 그 눈으로 그 신비 속으로 신비를 바라보느냐 이거죠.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에 어떤 씬이 이렇게 장면이 나와 있으면 그 중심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도 하고 병자를 치유하시기도 하고 어떤 여러 가지 표징을 일으키시는 그 장면 속에서 우리가 볼 때는 예수님이라는 인성을 취하신 예수님의 존재를 바라보지만 그들 안에서 지금 뭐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하늘나라의 신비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비를 본 이들은 그 자리에서 뭐예요? 예수님께 엎드려서 예수님께 다시금 그분이 오시기로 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거죠. 그 사람들이 인식을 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신비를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6절에도 자신을 뭐에 비유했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랬어요. 어떻게 보면 이 진리라는 것은 거짓과 이 세상의 그 이론과는 부딪힐 수밖에 없죠. 왜? 이 진리는 하나님이 바로 진리 자체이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오늘 복음에서도 우리가 어떤 고쳐주시는 예수님 그 배후에 그 바리사이들, 율법학자들의 그 암투, 이것을 우리는 다시금 오늘 이 복음의 장면을 보면서 그것을 이렇게 바라봐야 됩니다. 더불어서 그 손이 오그라는 사람한테 손을 뻗으라 그랬잖아요. 뻗쳐라 이런 게 그 사람에게만 말한 것 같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그 아성을 거머쥐고 있죠. 마음의 손이 어떻게 돼? 오그라든 사람은 정작 그 신체적인 오그라든 사람이지만 우리는 다시금 내 마음의 손이 무언가를 거머쥐고 있고 이것을 절대 내놓지 않는 자신의 그 아집, 이 주먹을 쥐어야지만이 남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칠 수가 있죠. 그래서 손을 뻗쳐라는 것은 어떤 육신적인 치유가 아니라 그 주위에 알아들 사람은 알아들으라는 거예요. 그럼 손을 뻗쳐라, 손을 뻗더라. 어떻게 보면은 그 하혈한 여인이 그 많은 군중 가운데서 그 여인은 뭐예요? 예수님의 그 옷에 당신의 손을 뻗치죠. 그러자 기적의 힘이 그 여인에게 전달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미켈란젤로의 천지창조에 있어서 그 성부와 그 아담의 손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펼쳐져 있죠.
우리도 어쩌면 그 하혈하는 그 여인처럼 우리는 영적인 그 내 마음의 손을 무언가를 거머쥐고 있고 이것을 내놓지 않으려고 움켜쥐고 있는 그 손을 오늘 예수님께서 손을 뻗쳐라. 손을 뻗치면 어디를 향해야 되겠어요? 예수님께로 향해야 되겠죠. 예수님께서는 그 하혈한 여인에게 뭐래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랬어요. 손을 뻗치는 것은 어떤 행위적인 차원이지만 믿음이 그 예수님을 향해 뻗쳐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외적인 어떤 형식적인 것에 자신의 신앙의 척도를 삼는다면 어떤 경우에는 그 허무에 휩싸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내 마음보를 보셔요. 마음이 갖춰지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밖으로 행위로 드러날 때 하나님은 그를 칭찬하시죠. 그러나 안은 자기의 것으로 가득 차 있고 그것을 움켜쥐고 있는 이들은 2000년 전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고 노기를 띠셨듯이 나를 보고 안타까워하신다. 여러분들 오늘 예수님께서 신비로 우리 가운데 머무십니다. 그 신비 속으로